당신이 몰라도 아무 상관없는 리버풀 오십 가지 이야기. 알리송은 리버풀 최초 골키퍼 득점자이다. 리버풀 팬들을 지칭하는 용어는 케이오피, 콥이다. 축구삼을 플레이하는 찰장군 찰리 아담 또한 리버풀 소속이었다. 영국의 더선은 안필드와 구단 시설에 출입하지 못한다. 리버풀은 진품 빅이어를 소장하고 있는 다섯 클럽 중 하나이다. 리버풀은 챔피언스리그 육 회 우승팀이다. 리버풀의 새로운 넘버 세븐은 독일의 비르츠이다. 리버풀이 리중딱이라고 불렸던 시즌의 리그 성적은 팔 위였다. 살라와 마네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은 피르미노가 맡았다고 후에 밝혔다. 리버풀은 맥 알리스터를 단돈 사천이백만 유로 한화 육백팔십억에 영입했다. 살라는 이집트에서 신과 같은 존재이다. 리버풀의 마스코트 이름은 마이티 레드이다. 브라질의 재능이었던 아르투르 멜로는 리버풀 소속이었던 적이 있다. 멜로는 리버풀에서 단 십삼 분만을 뛰었다. 하비 엘리엇은 첼시에서 작다는 이유로 방출당한 적이 있다. 하비 엘리엇은 카라바오컵 최연소 데뷔 기록을 가지고 있다. 당시 나이는 십오 세 백칠십사 일이다. 살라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열여섯 골을 득점했다. 이는 노스웨스트 더비 일 위 기록에 해당한다. 누홀 대전은 실제로 있었던 말이다. 누네즈의 영입 금액은 팔천오백만 유로이다. 흐라벤베르흐는 유이십일 대표팀 차출을 거부한 적이 있다. 리버풀은 디오구 조타의 이십 번을 공식 영구 결번 번호로 지정했다. 치미카스는 이피엘 우승을 한 최초의 그리스인이다. C급 소리를 듣던 앤디 로버트슨은 리그에서 육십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 중이다. 역시 릅신 제임스 르브론은 리버풀 팬이자 에프에스지와 사업 또한 같이 하는 사이이다. 리버풀 역대 최다 득점자인 이안 러쉬는 에버튼 팬이다. 머지사이드 더비 최다 득점자는 리버풀의 이안 러쉬 스물다섯 골이다. 앤디 로버트슨은 책을 출간한 적이 있다. 앤디 로버트슨은 파인애플 들어간 피자를 정말 싫어한다. 나다니엘 클라인은 리버풀 원조 노예이자 오른쪽 풀백 암흑기를 끄는 선수이다. 리버풀의 구단주는 존 헨리이며 그의 아내는 스물아홉 살 어린 린다 피주티이다. 클롭의 첫 영입생은 세르비아 출신의 마르코 그루이치이다. 셀타비고의 레전드 이아고 아스파스는 리버풀 소속이었던 적이 있다. 리버풀은 자선 구단이다. 챔피언스 리그 우승 후 이적 시장에서 흑자를 기록했다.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에 이어 세 번째로 유튜브 천만 구독자를 달성했다. 안필드 대신 새로운 스타디움을 신축하려 했으나 계획이 폐지되었다. 리버풀의 라이벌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에버튼이다. 리스 윌리엄스는 아직 리버풀 소속이다. 제임스 밀너는 리버풀에서 서른일곱 살까지 뛰었다.
아직까지 체임벌린의 삼천팔백만 유로는 아스널의 판매 레코드이다. 맥 알리스터는 팀원들에게 마테차를 홍보한다. 아직도 유다는 팀 앰버서더로 활동하고 있다. 벤 우드번이라는 선수는 리버풀의 유망한 유망주였다. 리버풀은 카르발류를 구백사십만 유로에 영입, 이천삼백사십만 유로에 판매했다. 반덴베르 백구십만 유로 영입, 이천삼백육십만 유로 판매, 벤 도크 육십만 유로 영입, 이천삼백이십만 유로 판매, 리암 브루스터를 이천육백만 유로에 판매했다. 태국 총리가 리버풀을 인수하려고 했던 적이 있다. 리버풀은 이탈리아 선수와 맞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아왔다. 데얀 로브렌은 한국 과자를 대량으로 선물받은 적이 있다. 버질 반 다이크는 리버풀 최초의 네덜란드 출신 주장이다. 이십일 세기 리버풀 최고의 감독은 노멀 원 위르겐 클롭이다.